뒷목 뻐근은 일상생활에서 가장 흔하게 겪는 증상 중 하나입니다. 대개 뒷목이 뻐근하다는 것은 목 부분에 근육통이 발생하거나 목이 뻣뻣하다는 느낌을 뜻합니다. 이 증상은 무엇이 원인인지에 따라 다양한 형태로 나타날 수 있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뒷목 뻐근의 원인과 증상 해결 방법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뒷목 뻐근한 원인, 자세의 문제. 뒷목 뻐근의 가장 대표적인 원인은 나쁜 자세입니다. 허리를 구부리거나 머리를 자주 숙이는 등의 자세는 목 근육에 지속적인 압력을 가하게 됩니다. 따라서 이러한 나쁜 자세가 계속되면 목 근육은 긴 시간 동안 긴장되고 이를 통해 뒷목 뻐근이 발생하게 됩니다. 스트레스. 스트레스는 다양한 신체 증상을 유발하며 뒷목 뻐근도 그중 하나입니다. 스트레스가 지속되면 몸이 긴장하게 되고 이는 결국 근육에도 영향을 미칩니다. 따라서 지속적인 스트레스는 목 근육의 긴장을 유발하고 이를 통해 뒷목 뻐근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적절하지 않은 운동. 적절하지 않은 운동은 뒷목 뻐근의 원인 중 하나입니다. 특히 목 근육과 관련된 운동을 제대로 하지 않으면 목 근육의 긴장이 유발됩니다. 이러한 상황에서는 잘못된 운동이 뒷목 뻐근을 유발할 수 있으므로 반드시 적절한 운동 방법을 찾아야 합니다. 뒷목 뻐근의 증상. 목의 뻐근함. 뒷목 뻐근의 대표적인 증상은 목 부분에 근육통이나 뻣뻣함이 발생하는 것입니다. 목을 움직일 때 이러한 증상이 더욱 두드러지게 나타나는데 특히 머리를 돌리거나 옆으로 기울일 때 더욱 심해질 수 있습니다. 두통. 뒷목 뻐근은 두통과 함께 발생할 수도 있습니다. 이러한 두통은 대개 목 뒷부분에서 시작하여 머리 전체로 퍼져나가는 것으로 나타납니다. 어깨와 목 부분의 뻐근함. 뒷목 뻐근은 어깨와 목 부분에서도 뻐근함이 느껴질 수 있습니다. 특히 어깨와 목 부분에 강한 압력이 가해지는 일이 많은 사람들은 이러한 증상을 자주 겪을 수 있습니다. 뒷목 뻐근의 해결 방법. 적절한 자세. 나쁜 자세가 뒷목 뻐근의 주요 원인 중 하나이므로 적절한 자세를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허리를 곧게 펴고 어깨를 내린 상태로 앉거나 서서 몸을 지탱하는 것이 좋습니다. 머리를 숙이거나 기울이는 것도 자제해야 합니다. 스트레칭. 근육을 늘리는 스트레칭은 뒷목 뻐근을 완화시키는데 매우 효과적입니다. 스트레칭을 통해 긴장된 근육을 늘려주면 뒷목 뻐근의 증상이 완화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과도한 스트레칭은 오히려 근육을 더욱 긴장시킬 수 있으므로 적절한 방법을 찾아서 실시해야 합니다. 운동. 근력 운동은 근육을 강화시켜 뒷목 뻐근을 완화하는 데 효과적입니다. 특히 목과 어깨 근육을 중심으로 하는 운동이 뒷목 뻐근에 효과적입니다. 하지만 운동을 할 때에는 적절한 방법으로 운동을 해야 하며 과도한 운동은 근육을 더욱 긴장시킬 수 있으므로 주의해야 합니다. 마사지.
마사지는 긴장된 근육을 완화시켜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특히 전문가의 도움을 받으면 더욱 효과적인 마사지를 받을 수 있습니다. 마사지는 뒷목 뻐근의 증상 완화뿐만 아니라 스트레스 완화에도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뜨거운 수건. 뜨거운 수건으로 근육을 완화시키는 것도 뒷목 뻐근 완화에 효과적입니다. 뜨거운 수건을 목과 어깨에 올려놓고 몇 분 정도 지속하는 것이 좋습니다. 일상생활 습관 개선. 일상생활 습관을 개선하여 뒷목 뻐근을 예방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예를 들어 너무 오래 앉아있지 않고 자주 일어나서 몸을 움직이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스마트폰이나 컴퓨터를 사용할 때에는 눈높이에 맞추어 사용하도록 하여 목의 부담을 줄이는 것이 좋습니다. 의료적 치료. 심한 뒷목 뻐근의 경우에는 의료적 치료가 필요할 수 있습니다. 의사나 물리치료사와 상담하여 적절한 치료 방법을 찾아서 실시해야 합니다. 치료 방법으로는 약물치료, 물리치료, 침술, 수술 등이 있습니다. 뒷목 뻐근은 일상생활에서 많이 겪는 증상 중 하나이며 자세나 일상생활 습관 등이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적절한 자세와 스트레칭, 운동, 마사지 등의 방법을 통해 예방하거나 완화할 수 있습니다. 만약 심한 증상이 나타날 경우에는 의료적 치료가 필요할 수 있으므로 적절한 상담과 치료를 받는 것이 중요합니다. 뒷목 뻐근 원인과 증상, 해결 방법까지 알아보았습니다. 도움이 되었길 바랍니다. AToZ 건강맨이었습니다.